네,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저녁 7시네요. 오늘도 수고하셨어요. 지금요 천혜향이고요. 요거는 만다린인데 수입과일이죠. 반짝반짝하지요. 이거 코팅이 조금 된 거예요. 조심. 요 위에서 하지 말고 까 드시는 방법. 네. 칼집을 열십자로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해서 이렇게 까면은 뒷꽁무니에서 이렇게 깐단 말이죠. 이러면은 드시는데 아주 쉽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 얘기 하고 싶고요. 이렇게 드시면 되고요. 먹으면서 합시다. 천혜향도 마찬가지. 여기를 건드리는 게 아니고 뒤쪽 똥구멍을 이렇게 열십자로 손 조심하시고요. 이렇게 하고 나서 까시면은 훨씬 쉽게 까진다. 그렇게 하시고 일단 싹 까고 나서 손을 씻고 다시 와서 드시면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